도원아, 미안해. 앞부분을 너무 질주를 해버려서 영상을 못 담았어. 칠십사 페이지부터 시작하자. 칠십사 페이지 가운데 부분부터 도원이 한번 봐요. 그래서 굉장히 식민 통치의 잔재를 척결하기 위해서 우리 식민사관의 사학자들이 나섰습니다. 식민사관에 대한 바, 저항으로, 반발로. 그 결과 단군 이야기가 당시의 건국과 관련된 상황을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건국과 관련된 상황 반영에다가 밑줄 그시고, 어 그럼 실제 역사라는 이야기다. 비록 후대에 윤색은 더해졌을지라도 단군 역시 실제 고조선의 왕입니다. 실제 고조선 왕에다가 밑줄, 그 신적인 존재로 설정을 한 거야. 그 시각이 구축이 되었다. 실존 역사다라는 입장이 어, 구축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입장에다가 세모, 이러한 입장 어떤 입장? 실제 역사라는 입장에서 일본인들의 연구를 비판을 하고요. 고조선의 건국과 관련된 곰과 호랑이의 인류학과 사회학을 적용을 해서 토테미즘의 관점에서 접근한 학자도 있습니다. 토테미즘의 관점에다가 밑줄 그시고 특정한 동식물 또는 자연물과 특별한 혈연관계가 있다. 밑줄 그자. 특정한 동식물 또는 자연물과 특별한 혈연관계가 있다고 믿고 신성시 여기는 종교적인 색깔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들은 고대 원시 사회에서는 동물을 부족의 토템이라고 삼았다. 세계사의 여러 사례를 소개를 하며 원시 사회의 보편성을 논거로 고조선의 건국 이야기 속에 곰과 호랑이 역시 토템의 흔적이고 원시 문화의 반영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환웅과 웅녀의 결혼은요, 동족 내의 혼인에서 벗어나서 이족혼, 이족혼에다가 밑줄, 서로 다른 부족끼리 결혼을 했다. 원시 사회의 발달의 한 유형이며 단군의 탄생과 그에 대한 고조선의 건국은 정치 조직을 발전시키는 사회 발달의 과정이다. 밑줄 그자. 정치 조직을 발전시키는 사회 발달 과정에다가 밑줄, 음, 고조선의 건국 이야기가 한마디로 뭐야? 정치 조직이 발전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 지리학, 생태학, 정치학과 같은 근대 학문의 관점에서 고조선 건국 이야기를 해석한 또 다른 학자도 있어. 이들은 고조선이 처음 건국된 곳의 자연환경이 자연환경에다가 밑줄 그시고 지리학적이지. 지리학적에다가 밑줄, 곰이랑 호랑이와 같은 맹수가 서식하는 산림지대랑 일치를 하는 거야. 생태학적 관점에다가 밑줄. 그리고 곰과 호랑이는 각각 여성 추장과 남성 추장을 표상한 것이며 곰과 호랑이가 같은 동굴에서 생활하였다는 것은 여성 추장과 남성 추장이 병존하였다라는 사회의 반영입니다. 사회 반영에다가 밑줄 그시고 정치학적 관점. 그리고 단군이라는 단일 존재가 인간 세계를 다스렸다는 것을 남성 추장제의 수립과 추장 세습제가 출현하는 역사적 단계로 해석을 했죠. 이러한 연구들은 일제강점기 일본인들의 연구를 비판을 했고요. 다 식민사관에 대한 반발이었습니다. 역사적 해석의 시도를 통해서 고조선 건국 이야기가 원시사회의 실상을 반영한 기록이다. 밑줄 그자. 원시사회의 실상을 반영한 기록, 실제 역사다. 주장한 대표적인 연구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연구들은요, 해방 이후에 남북한 학계의 계승이 되어서 고조선 건국 이야기의 해석에 중요한 논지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왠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뭔가 뭔가 체계화도 안 되어 있고 뭐 가치 정보도 없고 해서 한 열 문제 정도만 풀어주세요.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하니까 핵심 개념 이것만은 꼭 익히자.
바로 나오는 거 아이가? 그래도 한 열 문제 정도만. 근데 아, 다른 지문들이 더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단군 이야기 중에서 천손강림에 대한 식민사학자들은 뭐라 그랬어? 식민사학자들은 일본 놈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사노 미코토나 그의 아들이기 때문에 일본과 조선의 조선은 밑줄 그자. 일본과 조상, 조선의 조상은 동일하다에다가 밑줄. 매우 불쾌하네. 단군 이야기 중에서 곰에 대한 식민사학자들의 주장은 북방 시베리아 퉁구스족 문화에서는 곰과 혼인하여서 단군을 낳은 이야기와 유사한 것들이 있지만 북방에다가 동그라미, 한반도 중남부에다가 동그라미, 계속 지역을 나누어서 중남부는 일본이랑 같은 혈족이었다는 것을 묶으려고 하는 거야. 그런데 중남부 지역의 문화에서는 이러한 이야기를 찾아볼 수 없다며 고조선 건국과 관련된 이야기는 북방 시베리아 문화의 소산이 아니겠습니까? 한반도 중남부 지역의 한민족은 일본과 같은 계통이다 라고 식민사관입니다. 밑줄 그자. 한반도 중남부 지역은 한민족, 일본과 같은 계통이다 에다가 밑줄 그시고 지들 생각인 거야. 단군 이야기 중에서 곰과 호랑이에 대한 우리 학계의 주장은 뭐라고 얘기하죠? 인류학에서 사회학을 적용을 하여서 고대, 고대의 원시 사회에서 동물을 부족의 토템으로 삼았다라는 세계사의 여러 사례를 소개를 합니다. 이러한 고대 원시 사회의 보편성을 근거로 밑줄 그자. 고대 원시 사회의 보편성에다가 밑줄, 그 보편성이 뭡니까? 부족적인 동물을 토템으로 삼는 거예요. 단군 이야기 속의 곰과 호랑이는 토템의 흔적이고 원시 문화의 반영이다. 그리고 한웅과 웅녀의 결혼은 이족혼의 사례다. 이족혼 사례에다가 밑줄, 정치 조직 발전에다가 밑줄. 단군 이야기에 대해서 지리학적으로 접근하고 생태학적으로 접근하자. 단군 이야기의 곰과 호랑이는 고조선이 건국된 곳에 맹수가 서식하는 산림지대야. 맹수가 서식하는 산림지대에다가 밑줄 생태학적입니다. 곰과 호랑이는 각각 여성 추장과 남성 추장을 표상한 것이다 라고 하면 정치학적으로 갑시다. 곰과 호랑이가 같이 동굴에서 생활했다는 것 자체가 밑줄 그자. 여성 추장과 남성 추장이 함께 존재에다가 밑줄 그시고 정치학적이라고 적자. 단군의 출현은, 출현은 남성 추장제의 수립과 추장 세습제가 출현한 것을 의미를 합니다. 밑줄 그자. 남성 추장제의 수립에다가 밑줄, 그전에는 병존이었다면 단군 할아버지로 왕권이 건립이 되는 왕권 수립은 추장제가 남성 추장제로 수립이 되었고 추장은 이제 어떻게 아들한테 물려줬다라는 세습제. 이게 바로 뭐다? 정치의 발전 과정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야. 오케이, 넘어가서 선생님의 만점 구조도 단군 이야기, 천손강림, 그리고 곰에 대한 해석 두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단군을 일본 역사책에 등장하는 인물로 혹은 그의 아들로 설정을 했어. 이놈의 새끼들이. 곰과 혼인은 북방 시베리아의 퉁구스족의 문화지 중남부의 문화는 아니다. 해방 이후에 우리의 학계는 이렇게 반발을 했습니다. 단군 이야기 속의 곰과 호랑이는 고대 원시 사회에서의 문화다. 토템이다, 토템. 한웅과 웅녀의 결혼은 이족혼이었고 이족혼에다가 밑줄 그시고 단군의 고조선의 건국은 사회 발달 과정이다. 사회 발달 과정에다가 밑줄, 여성 추장과 남성 추장의 병존에서 남성 추장제로 변화가 되었고 추장 세습제가 출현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일본 놈들이 이렇게 식민사관을 펼친 이유가 뭡니까? 식민 통치를 합리화하려고요.
하지만 우리는 이 식민사관에 대해서 반발을 하기 위해, 극복을 하기 위해서 조선 독립의 문화를 확인했습니다. 단군 이야기와 관련된 근대 학문적인 접근, 인류학적으로 접근해 주시고요. 사회학적으로 접근해 주세요. 원시 고대 사회에서 곰과 같은 동물의 부족은 토템으로 밑줄 그자. 동물을 부족 토템으로 삼는 에다가 밑줄 그시고 이런 사례가 전 세계적으로 문화였어. 보편적인 문화였어. 보편적. 단군 이야기는 인류 보편성입니다. 지리, 지리학과 생태학으로 접근해 보실래요? 곰과 호랑이가 같은 이런 맹수들이 서식하는 산림지대 밑줄 그자. 맹수가 서식하는 산림지대에다가 밑줄. 생태학적으로 바라보면 진짜 고조선의 실제했던 지리적 위치랑 일치해. 한반도에 곰 살고 조선 호랑이 대단했잖아. 일본 놈들이 다 멸종시켰지. 그리고 세 번째, 정치학적으로 접근을 해보면 남성 추장과 여성 추장이 병존했다. 병존 사회에다가 밑줄 그시고 그러다가 남성 추장제가 수립이 되고요. 추장 세습제가 출현이 됩니다. 추장도 세습을, 아들에게 세습을 한다. 정치 제도의 발전 과정에다가 밑줄 그시고 플로리디의 정보 철학으로 바로 연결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죠. 오 번까지잖아요. 그죠? 플로리디. 자, 철학자 플로리디는 플로리디에다가 동그라미 컴퓨터 과학과 정보통신 기술의 영향으로 컴퓨터 과학에 밑줄 그시고 정보통신 기술에다가 밑줄 그시고 우리가 사는 세가, 생활 세계가 어떻습니까? 본질적으로 정보적인 속성을 지닌 곳으로 변화했다. 정보적인 속성에다가 밑줄. 이러한 변화로 많은 측면에서 인간은 자신을 상호 연결된 정보적 유기체인 인포그로 이해를 합니다. 자기 자신을 어떻게 이해한다고요? 인포그에다가 동그라미. 생물학적 행위자들 및 공학적 인공물들과 정보로 이루어진 총체적 환경인 infosphere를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Infosphere 공유에다가 밑줄. 누구랑 공유할까 얘들아? 우리는 인포그로 우리 자신을 이해를 하고 생물학적 행위자들이라든지 공학적 인공물들이랑 우리는 뭘 하자? Infosphere를 공유를 합시다. 인간을 비롯해서 infosphere에 건주, 거주를 하는 모든 존재자나 행위자는 모두 동등하게 정보적이지. 정보적에다가 밑줄 그시고 플로리디는 모든 존재자는 정보적 존재자로서 내재적인 도덕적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내재적 도덕적 가치에다가 밑줄. 에이아이도 챗지피티랑 대화 나누는 거 장난 아니던데 내가 지금 생각하는 연예인 맞춰봐 하면 맞추던데 막 주로 내가 스무 고개씩 해가지고. 이는 인간만이 내재적 가치를 간다, 갖는다라고 본 칸트의 입장이랑은 대비가 됩니다. 칸트에다가 동그라미. 칸트는 인간만. 하지만 플로리디는 뭐라고? 정보적인 존재자는 다 도덕적 가치를 지닌다. 플로리디는 정보적인 상호작용에서 모든 정보적 존재자들은 도덕적 행위의 전송자인 행위자나 행위의 수신자로서 정보적 대상으로 인식이 되고 밑줄이죠. 정보적 대상으로 인식에다가 밑줄, 해석에다가 밑줄, 피동자로 분류에다가 밑줄. 피동자를 도덕적 관심의 중심으로서 윤리적 담론의 핵심에 위치시켰다. 누구를? 피동자를.
Infog, infosphere 두 가지의 핵심 키워드를 생각하면서 본문 내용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플로리디의 정보 철학으로요. 철학자 플로리디에 따르면 밑에다가 인용, 현대는 컴퓨터 과학과 정보통신 기술의 영향으로 세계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정보로서의 의미가 있으며 정보로 해석되는 시대가 되었어. 정보로서의 의미에다가 밑줄, 정보로 해석에다가 밑줄, 이제 챗지피티 정보통신의 시대입니다. 오프라인과 온라인 사이의 경계도 빠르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계 속의 경험은 더 이상 로그인된 정보 세계와 로그아웃된 물리 세계의 경험으로 분리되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물리적 몸은 오프라인 공간에 있지요. 우리는 또한 데이터의 형태로 클라우드, 소셜미디어 공간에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과 같은 휴대용 전자기기를 통해서 언제나 온라인이랑 연결되고 있죠. 이처럼에다가 세모, 플로리디가 하고 싶은 말은 뭐다? 우리가 사는 생활 자체가 오프라인, 온라인의 이분법적 구분이 사라졌어. 밑줄이자 정보적 속성을 지닌 곳에다가 밑줄, 지금 정보가 와. 계속 언제든지 온라인에 접속할 수 있어. 현, 컴퓨터 과학과 정보통신 기술로 우리 현대의 삶의 모습이 너무 많은 변화를 겪었네요. 이러한 변화에다가 세모, 인간이 나 자신을 이해하는 것과 인간과 인간끼리 세계를 맺는 상호작용의 방식이 변화가 되었어. 상호작용 방식의 변화에다가 밑줄. 플로리드는 많은 측면에서 인간은 이제 독립적 존재가 아니야. 독립적 존재에다가 X, 상호 연결된 정보적 유기체에다가 밑줄. 우리 다 연결된 정보의 유기체야. 우리는 정보의 인간. 정보적 유기체, 우리 자신을 뭐라고 인식하자? infog에다가 동그라미. infog로서 인간은 다른 생물학적 행위자들 및 공학적 인공물들이랑 궁극적으로 정보를 이루어진 총체적 환경인 infosphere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Infosphere 공유에다가 밑줄. Infosphere는 많은 부분 인간의 개입 없이 수많은 정보 장치들, 뭐 알고리즘이라든지 대화 듣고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막 그 대화를 나누는 거야. 바로 막 연관 검색어에 운동화 하나 사고 싶다 하면 운동화 바로 띄우던데 진짜 진짜 그런 경험이 막 수십 번이었다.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대화 다 듣고 있다. 인공지능의 작동을 통해서 정보의 처리가 이루어지는 공간이 어디라고요? Infosphere. Infosphere는 진짜 물질 세계에 의해서 유지되는 가상의 환경이 아니야. 물질 세계에다가 X, 가상 환경에다가 X, 정보에 의해 세계인 거야. 정보에다가 밑줄, 물질이 아니야. 정보야. 즉 infosphere는 단순히 사이버 공간이라고 생각하지 마. 단순 사이버 공간에다가 X, 우리가 사는 실질적인 생활 환경 전체를 총칭하는 거야. 우리가 사는 세계가 이제 정보의 세계인 거야. 음, infosphere는 단순히 사이버 공간 아니야. Infosphere에서의 상호작용은 모니터나 키보드와 같은 전통적인 장치들의 중요성이 줄어들고 이제 막 화면에다가 띠딩 이렇게 해가지고 씩씩씩 할 수 있을 날이 얼마든지 올 것 같습니다. 터치스크린, 음성명령, 시리야 할 수 있지. 제스처의 감지, 위치 데이터 등을 통한 방식으로 바뀌어서 상호작용에 필요한 장치들이 점차 눈에 띄지 않고 밑줄 그자.
장치가 눈에 띄질 않아. 장치가 눈에 띄지 않고 소통할 수 있어. 막 키보드 들고 다녀야 되고 이런 거 필요 없어. infosphere에서의 상호작용은 정보적이고요. 이는 읽기의 수신이나 접근이나 저장이나 쓰기의 생성과 변화, 실행의 처리, 조작, 활동 다 가능해지는 겁니다. 상호작용은 가상의 공간이 아닙니다. 그냥 이 자체에서의 장치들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대단한 상호작용 방식의 변화네요. 플로리드는 인프로그서, 인프로, 아, 인포로그로서의, 어, 인포그로서, 어. <laughs> 잠 깨우려고 일부러 그렇게 한 거다. 인포그로서의 인간이 infosphere와 맺는 관계는 인간과 기술 그리고 대상이나 세계와의 관계에 대한 인식의 근본적인 전환, 근본적 전환에다가 밑줄. 이제 챗지피티라 근본적으로 전환된 인식으로 대화해야 나눠야 돼. 전통적으로 기술은 주체와 객체, 문화와 자연 사이의 관계에 기초하여서 이해가 되었습니다. 전통적인 기술에다가 네모박스 딱 이분법적이야. 주체 아니면 객체, 문화 아니면 자연 이런 거에 기초되어서 이해되어 왔다면, 즉 기술은 주체인 인간이 설정한 목적에 해당하는 문화를 이루기 위해서 객체인 자연을 통제하고 조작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수단의 집합이었어. 이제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돼. 이건 전통 기술이야. 그러나에다가 세모, 전통으로 이해되는 기술 말고 정보통신 기술을 이제 이해하자. 우리가 살아가는 실제 혹은 환경의 일부인 동시에, 와, 밑줄이자. 살아가는 실제 그리고 환경에 그냥 이게 자체가 지금 우리 정보통신 기술의 일부인 거야. 인간의 자기 이해에서도 정보의 생성, 관리 및 활용 등을 핵심적인 문제로 만들었다. 그런 점에서 인간과 기술의 관계가 단순히 이제 이분화시키면 안 돼. 주체, 객체, X, 자연문화에다 X, 이분법적 구도에다가 X 이렇게 하면 이해가 될 수가 없어. 더욱더 이렇게 이해될 수 없다는 거를 명심해야 돼. 분명해진 거야. 인간은 더 이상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주체가 아니야. 독립적 존재에다가 X, 주체에다가 X. 세계의 중심도, 만물의 척도도, 아, 만물의 척도 도입법, 도, 도입법자도 아니다. 아, 우리가 만물의 척도를 도입하는 법자도 아니다. 도입법자도 아니다. 객체는 더 이상 주체의 관심이나 이해관계를 반영하는 대상으로만 인식되지 않습니다. 인간이 아닌 정보의 관점에서 보면 infosphere에 거주하는 모든 존재자나 행위자는, 모든 존재자나 행위자에다가 밑줄, 챗지피티도 포함시켜서 시리도 포함시켜서 모두 동등하게 정보적이라는 면에서 어떠한 물리적 차이도 없어. 다 정보적인 대상들이야. 신기하네. 파란색 글씨 볼까? infosphere에 거주하는 인간을 비롯한 모든 존재자나 행위자는 정보적 대상으로 동등하다. 밑줄이다. 정보적 대상으로 동등에다가 밑줄. 플로리디는 인간을 다른 모든 존재들과 동일한 선상에서 정보적 대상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밑줄 그자. 정보적 대상으로 간주에다가 밑줄.
플로리디는 인포, infosphere에 거주하는 모든 존재자는 정보적 존재자이기 때문에 밑줄 그어야 돼. 내재적 도덕적 가치에다가 밑줄, 이걸 다 지니고 있어. 정보가 존재론적 범주의 핵심 개념이 되는 거야. 이는 칸트의 입장이랑 대비가 돼. 칸트는 동그라미, 어떤 것이 갖는 가치, 그것이 수단으로서의 갖는 도구적 가치와 목적으로서 갖는 내재적 가치로 구분이 된다. 도구적 가치는 어떤 것이 특정한 목적의 달성 수단으로서 갖게 되는 상대적 가치이며, 상대적 가치에다가 밑줄, 그것을 도구로 사용하는 행위자의 관심이나 이해관계에 의존하는 우연적 가치이다. 우연적 가치에다가 밑줄, 도구적 가치를 갖는 어떤 것이 그 자체로서의 가치는 없다는 겁니다. 무조건 상호. 이에 비해에다가 세모, 목적으로서 갖는 내재적 가치는 해당 존재가, 존재자가 그 자체로 갖는 가치로 결코 침해할 수 없는 절대적 가치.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존엄하는 그런 절대적 가치 있지. 칸트가 그런 걸 존엄성이라고 불렀던 거야. 존엄성에다가 동그라미, 인격적 존재인 인간만이 목적적 존재야. 다른 애들은 다 수단이고 인간은 목적인 거야. 인간자, 인간은 목적적 존재에다가 밑줄, 인간만이 존엄성을 가집니다. 존엄성에다가 동그라미, 인간만이 내재적 가치에다가 밑줄. 근데 땡이야. 이제 모든 정보적 존재자들은 내재적 가치를 지니는 거야. 이를 바탕으로 칸트의 윤리학에서는 도덕적 행위자는 자신의 행위에 책임을 질 수 있는 존재고 그 외연은 인격적인 존재로서 인간에 한정합니다. 밑줄 그자. 인격적인 존재로 인간의 한정에다가 밑줄. 근데 이게 틀린 거야 이제. 칸트는 도덕적 행위는 인간만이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거든. 인간만이 책임에 질 수 있다. 행위의 책임을 진다라고 얘기했거든. 근데 플로리디는 이와 같은 행위자의 우선성을 가정을 하고 있는 윤리적 담론 구조를 전복시켜버렸어. 전복에다가 밑줄 뒤집어버린 거야. 그는 정보적인 상호작용에서 모든 정보적 존재들, 정보적 존재들에다가 동그라미, 니네가 같이 살 로보트, 비키 이런 생각들 해봐봐. 도덕적 행위의 전송자인 행위자나 행위자의 수신자로서의 정보적 대상으로 인식되고 해석되는 피동자, 피동자에다가 밑줄 그시고 분류될 수 있다라고 보고요. 피동자를 도덕적 관심의 중심으로서 윤리적 담론의 핵심에 위치를 시켰습니다. 윤리적 담론의 핵심의 위치에다가 밑줄, 도덕을 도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행위자의 관점이 아니라 밑줄 그자. 도덕적 책임을 질 수 없더라도 행위자에게 도덕적 책임을 물을 수 있는 피동자의 관점에다가 밑줄. 로보트가 감옥 갈 수 있겠어요? 그게 뭐 반성을 하겠어요? 도덕적 책임을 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로보트 비키에게 도덕적 책임을 물을 수 있는 피동자의 관점에서 이제 설명이 돼야 됩니다. 피동자에는 인격체나 생물뿐만 아니라 기술도 포함되고요. 인공물도 포함이 됩니다. 로봇 들어가는 거예요. 플로리드는 칸트가 말하는 내재적 가치를 피동자 중심의 윤리학과 결합시켰다고요. 밑줄 그자. 내재적 가치에다 동그라미, 그걸 피동자 중심에다가 밑줄.
칸트는 인간만이 내재적 가치를 지니기 때문에 도덕적 행위를 할 수 있는 건 인간만이고 책임도 인간만이 진다라고 했지만 플로리드는 인간만이 아니라 피동자라는 로봇 역시 내재적 가치를 지닌다라고 바라본 겁니다. 그에 따르면 정보적 구조로 분석될 수 있는 모든 존재자는 도덕적 피동자가 됩니다. 도덕적 피동자에다가 밑줄 로봇 포함. 그 자체로 내면적 가치를 지닙니다. 내면적 가치에다가 밑줄 단지 있는 그대로 그것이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 존엄한 존재가 되어버리는구나. 존재한다는 사실에다가 밑줄 본성에 적합한 방식에다가 밑줄 실존 밑줄 발전 밑줄 그런 권리를 로봇도 가져버리는 거야. 로봇권 이런 걸 로봇한테 줘야 되는 거야. 내재적 가치에 대한 플로리디의 견해, 칸트의 입장은 서로 대립. 인간만이 라고 생각했던 칸트와 다르게 모든 인공물까지 다 포함시키는 게 플로리디의 관점이야. 마무리 지을까? 의. 플로리디의 피동자 중심의 윤리학은 도덕적 행위를 하는 주체의 관점이 아니라 도덕적 행위를 하는 주체의 관점에다가 X, 이건 누구의 관점이지? 칸트. 칸트의 관점이 뒤집어졌고요. 행위로 인하여 영향을 받게 되는 피동자의 관점에서 접근하자. 피동자의 관점에다 밑줄 로봇 포함. 이를 통해서 infosphere에 거주하는 정보적 존재자는 정보적 존재자에다 동그라미 비키 포함. 최소한의 존중에다가 밑줄 보호에다가 밑줄 자격에다가 밑줄 로봇한테 로봇권을 줘야 되는 거야, 얘들아. 지금까지 도덕적 공동체, 공동체에서 배제되어 있던 모든 종류의 존재들이 도덕적으로 유의미하고 중요한 존재가 되는 거야. 로보트가 존엄을 지니는 존재가 되는 가능성을 누가 열었다? 플로리디의 윤리학에서 열어놓았다. 무엇을 중심으로? 피동자 중심의 관점으로. 클라우드, 속성, 유기체, 알고리즘 총칭, 전환, 척도, 입법자, 선상, 간주, 외연, 전복, 배제 다 끄덕끄덕. 이 글의 주인공은 플로리디의 윤리학이었습니다. 칸트랑 대비되는 관점이었고요. 플로리디는 모든 정보적 존재가 정보적 존재에다가 동그라미 자신의 존재와 본질을 개선에다가 밑줄 번영할 권리에다가 밑줄 로봇도 존엄을 지니는 거야. 그런 권리들의 결과로서 모든 도덕적 행위자의 의무를 infosphere의 성장에 얼마나 공헌했느냐의 측면에서 평가를 하고 전체 infosphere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모든 과정, 행위, 사건을 악의 한 사례로 평가를 할 수가 있더라. 내려와서 infosphere에 대한 이해, 인간 중심주의적 관점이 이제 벗어나지는 거지. infosphere에 대한 정의는 이러해. 정보로 이루어진 총체적 환경. 음흠. 많은 부분 인간의 개입 없이 수많은 정보 장치들과 알고리즘, 인공지능의 작동을 통해서 정보의 처리가 이루어지는 공간으로 우리가 사는 실질적인 생활환경 전체의 총칭인 거야. 생활환경 전체. infosphere에서의 상호작용. 상호작용에 필요한 장치는 이제 필요 없어. 키보드 안 들고 다닌다. 상호작용이 정보적이고 이는 수신하고 접근하고 저장하는 거는 읽는 것, 생성하고 변화하는 거는 쓰는 것, 실행의 처리의 조직이나 활동으로 해석될 수가 있어. 플로리디 칸트 윤리학 비교. 와, 여러분의 오십 대일 때 학교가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다. 여러분 삼, 사십 대, 여러분이 어쨌든 중장년층이 되었을 때 학교라는 교육 공간의 모습이 어떻게 변화가 될지 너무 궁금하다. 계속 가볼게요. 플로리디 칸트는 윤리학이 비교가 됩니다. 크게 별표 하나 쳐주시고 이건 시험에 나와야지.
뭐 낸다면 infosphere에 거주하는 모든 존재자, 인격체나 생물뿐만 아니라 인공지능까지 포함시켜야 돼. 기술의 인공물, 기술이라든지 인공물까지도 다 포함을 시킵니다. 자, 그래서 도덕적 책임을 질 수 없더라도 행위자에게 도덕적 책임을 물을 수 있다라는 무엇 중심의 관점으로 들여다보자. 피동자의 관점으로 들여다보자. 피동자. 칸트의 윤리, 윤리학은 인격적 존재인 인간만이 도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어, 내재적 가치를 지니는 존재는 인간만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시험 범위 세 개 남았거든요. 잠시 일어설래요. 오케이. 물 가지고 올 사람 물 가지고 오시고. 실전학습 우리도 거꾸로 갈까?